Xin chào các bạn, tôi tên là Kyung Hee, em sống ở thành phố An San, em học tiếng Việt 3 tháng rồi. Em học tiếng Việt để làm việc ở Việt Nam. 네, 저는 친구를 통해서 친구가 그 베트남에 베트남에서 무역을 하고 있고 그곳에서 프레스 기계를 설치해서 거기서 사업을 하고 있는데요. 거기에서 저를 직원으로 채용하고 싶다고 해서 베트남이 어느 곳에 위치한지는 저는 몰랐거든요. 그래서 너무 그 베트남어를 처음 접해본 것도 그 친구를 통해서 너무 생소해서 다시 저도 해보기로 마음먹고 와서 베트남어를 시작하기로 했어요. 랭기지플러스 어학원의 그 수업의 장점은요, 반복 학습이에요. 아무것도 모르는 단어, 뭐 성조, 아무것도 기초가 없는 학생, 수강생들이 와서 기초부터 계속 반복해서 듣다 보면요, 언어 영역이 좀 자라가는 것 같아요. 네, 베트남어는요, 그 성조가 육성조로 되어 있어서 배우기가 쉽지는 않아요. 그렇지만 그 성조의 그 음, 높, 낮이, 높이, 그 다음에 중간 음을 잘 기억하시면서 반복해서 따라 연습하고 암기하고 외우고 쓰고 하다 보면, 그리고 실제적으로 현지에 가서 사용하다 보면은 제2의 베트남어를 습득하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Trung tâm Language Plus 이지요 푸타봉 톳과.